안녕하세요. 나나예요. 당첨되신 사연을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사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취업을 몇 년째 준비 중인 취준생입니다. 코로나 전에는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다가 결국 포기하고 취업을 하려고 했는데 결심하자마자 코로나가 터지면서 취준생의 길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금전적인 부분은 부모님이 보태주시다가 제가 부담되어 간간이 배달 알바로 생활비를 충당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막 어떻게든 취업을 하고 싶었는데 백수로 몇 년을 지내다 보니 제대로 된 회사에 오랫동안 일을 하고 싶어요. 전 언제 취업할 수 있을까요? 전 서른 살 남자입니다. 그리고 저, 저만의 행운의 타로카드 꼭 갖고 싶으니 당첨돼서 취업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고민남의 취업운이 언제 있는지 봐볼게요. 고민남의 지금 당장 바꾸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고민남의 분위기예요. 취업운은 있지만 고민남의 분위기, 말투, 행동, 전체적인 스타일 때문에 이력서에서 면접에서 계속 떨어진 거라고 하네요. 이력서는 어차피 폼이 다 정해져 있지만 뭐가 잘못됐냐? 바로 자소서예요. 자소서가 느낌이 밝지 않고 우중충한 혼자 너무 진지충 같은 느낌이에요.
좋았을 때 좋은 거, 장점 위주로 다시 쓰셔야 서류에서 통과하실 수 있는 비결이고요. 두 번째, 면접에서 붙으려면 스타일 바꾸기. 스타일이 딱 봐도 사회생활과 떨어진 사람처럼 보인대요. 헤어스타일 무조건 바꾸시고 안경 끼셨다면 너무 딱딱해 보이지 않게 넥타이는 보라색, 빨강색, 초록색, 핫핑크로 하세요. 자소서 수정, 스타일 수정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말투, 뭐 행동 이런 것까지 다 바뀌시기 때문에 바로 취업 가능한 분입니다. 그럼 올해엔 회사 다니시면서 따뜻한 연말 보내실 수 있습니다. 동영상 보시면 디엠 주세요. 원하시던 행운의 타로 카드 바로 보내드릴게요. 좋구알은 사랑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고맙습니다. 안녕.